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하는 남자 레오제입니다 어, 오랜만에 커버 메이크업 한번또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커버할 주인공은요 바로 앤헤스웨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건 에머스 글루 풀인데 보통 드래킹할 때이풀 자주 보셨죠 세근빙, 세근도, 키, what... 이 카드로 꼼꼼하게 작업을 할게요 눈썹은 진짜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진짜 눈썹수 진짜 많지 않아요. 자 이렇게 했고요. 이쪽도 마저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저는 Make Up For Ever Pro Finish 파우더 발라줄 건데 125번입니다. 125번 제가 커버 때마다 매번 사용하는 건데 커버력이 정말 좋아요. 자 파운데이션은 그제나 어제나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메이크 포 에버 스틱 파운데이션을 가지고 왔는데요 굉장히 꾸덕하게 올라가는 <laughs> 자 이제 파운데이션으로 넘어갈 건데 앤헤스웨이는 굉장히 하얀 피부를 가지고 있잖아요 요 제품 땡미라클 이부분에도 발라서 커버를 하고 본격적으로 앤헤스웨이의 눈을 어, 윤곽을 먼저 좀 설정을 해 볼게요 지금 사용한 제품은 아이라이너가 아니라 아이브로우를 썼는데요. 아이브로우가 조금 좀 비교적 좀덜 꾸덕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블렌딩하기도 쉽고, 로라메르시의 파우더입니다. 파우, 이 파우더는 제가 평소에도 엄청 잘 이용을 해요. 네. 자, 완전히 이렇게 블러링한 표현을 먼저 만들어준 상태에서 자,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chocolate palette to face t go. 아이라인으로 눈 윤곽부터 잡아주겠습니다. <목소리> <목소리>